안녕하세요. 온리원하우스의 김기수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파주 상지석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총 열여섯 개 동 백삼십오 세대가 분양 예정이고요. 여기는 세대별마다 개별 창고가 지급이 되기 때문에 조금 특별한 매력이 있는 현장입니다. 개별 창고 안에서도 불을 끌 수 있게 설치가 되어 있고, 크기는 작은 방 하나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일 층 로비로 들어오시면 씨씨티비와 공용으로 짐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서도 들어올 수 있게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전실인데요. 전실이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적당한 크기로 잘 나왔습니다. 넉넉하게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뒤쪽으로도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입구 쪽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여닫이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실 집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이고요. 입구 쪽에 방 두 개가 있는데 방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방입니다. 크기도 적당하게 잘 나왔고요. 어, 꺾인 모습, 꺾인 게 없이 반듯하게 잘 나온 방입니다. 네, 붙박이장을 여시면 안쪽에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어, 크기는 크진 않지만 활용도는 꽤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반대쪽 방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어, 크기는 방금 보신 방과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네, 여기는 붙박이장을 여시면 아까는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붙박이장이 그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나오시면 바로 옆쪽으로 공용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 화장실에는 샤워 부스는 따로 없지만 넉넉한 공간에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기본적인 수납시설과 뭐 샤워시설, 전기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크기는 적당하게 잘 나왔습니다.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을 주었고요. 어, 심플한 조명이 매력 있는 거실입니다. 한쪽 아트월은 타일로 마감을 해놨고요. 단지형이다 보니까 어, 앞에 건물이 보이는 조망입니다. 하지만 빛이 안 들어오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소파는 사 인용 정도 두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어, 헤링본 스타일의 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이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왔는데요. 여기에 육 인용 식탁을 두고 사용을 하셔도 전혀 좁지 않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냉장고 두 대가 설치가, 가, 설치가 가능합니다. 위에 키 큰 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 거실과 주방 사이에 공기청정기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기본적으로 창문도 설치가 되어 있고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사각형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쪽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었는데 주방 쪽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주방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 다용도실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을 해놨고, 그리고 냄새나는 음식들을 조리할 때는 이 보조 주방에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세탁기 한 대 정도 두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 층 세대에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 층, 삼 층, 사 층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가 없지만 일 층 세대에는 테라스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요. 데크 펜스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 밑에는 방부목과 이제 잔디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따로 수도 시설은 없지만 조명까지는 이제 시공이 완료된 상태이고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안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안방에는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어, 창문이 채광 창문과 환기를 시킬 수 있는 환기 창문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크기도 적당하게 잘 나와 있고, 드레스룸이 아치형으로 조금 더 포인트를 준 모습이고, 드레스룸에는 시스템 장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 화장실인데요. 안방 화장실 치고는 크기가 꽤 잘 나온 편입니다. 전혀 답답하지 않고 좁지 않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기본적인 샤워 시설과 수납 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